자, 뭐 D2라고 적어놨습니다. Lipschitz continuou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앞에서 우리가 이제 Wasserstein distance의 dual 문제를 생각하면서 constraint가 하나 붙었어요. Continuous가 사실 Lipschitz continuous constraint로 표현될 수 있다라고 한 얘기를 하면서 마쳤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F와 G를 합쳤을 때 distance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distance의 특정한 형태를 봐서 아, distance가 이거 0인 상태도 있구나. 그 다음에 distance는 뭐 0보다는 항상 클 테니까 0인 상황으로 가정해서 F와 G는 같다. 그것의 optimal equality가 만족된 상황으로 가정을 하고 그럼 가장 강한 constraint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니까 그러면 그것을 다음과 같이 뭐 일반적으로 적용해 보자라는 얘기를 한 것이죠. 자, 그러면 요 형태가 왜 우리는 Lipschitz continuous라고 하는 것인가요? 그럼 Lipschitz continuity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예, Lipschitz continuity라고 하는 것은 다음과 같이 정의됩니다. Given two metric space라고 합시다. Space예요. Space라고 하는 게 뭐 이게 space죠. 지금 제가 있는데 space죠. 그런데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여기 3차원 space인가요? 3차원 space라고 할 수도 있겠죠. 왜냐면 x, y, z 여기 한 포인트, 요 펜의 위치를 x, y, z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혹은 뭐 4차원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여기 time까지 더 덧붙이면 되겠죠. 어쨌든 이렇게 근데 요 위치라고 하는 것은 수없이 많은 포인트들의 세트인 거죠. 집합인 거죠. 그렇죠? 무한히 많은 포인트들의 집합인 거죠. 그리고 이거는 굳이 3차원, 4차원이 아니라 n차원이면 안 됩니까? 얼마든지 abstract한 차원에서도 얘기할 수 있고 꼭 숫자여야만 됩니까? 라고 하는 것들도 있을 수 있겠죠. 뭐 당연히 동물들의 space, 동물들의 세트라는 것도 존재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막 동물들의 세트를 <laughs> 아니면 뭐 장난감들의 세트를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보면 metric을 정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Metric의 정의에 대해서는 metric에서는 세 가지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 건 앞에서 얘기했어요. 어디서 제가 얘기했을까요? IPM 얘기하면서 했겠죠. IPM. 그래서 IPM 얘기하면서 metric의 정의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metric을 정의할 수 있는 space인 거예요. 그러면 뭐 장난감들끼리 distance를 정하기는 상당히 어려우니까 뭐 그러면 요 포인트들에 대해서는 여기서는 요 포인트, 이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까지는 거리, 그럼 요 딱 거리 이렇게 재가면서 distance를 정의할 수 있겠죠. 쉽게 Euclidean distance 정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distance를 정의한 space를 이렇게 치면은 다음과 같이 된다는 겁니다. xdx. 마찬가지로 ydy 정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metric space를 정의하고 그 다음에 function을 하자는 거예요. Function. 그러면 이 f 펑션이라고 하는 건 mapping이겠죠. 결국에 모든 function mapping이니까. 그럼 x는 x라고 하는 것은 y 어떻게 mapping되고, 예를 들면 x는 xy, x는 지금 2 dimension이라 합시다. 2 dimension x1가 있어요. x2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x1, x2 여기 특정한 점이 있겠죠. small x1, x2. 그럼 여기에다가 mapping이 되는 거죠. 어떻게 mapping 되나요? 그러면 여기는 y 뭐 1에, 어렵네요. y 1 1, y 1, 2, y1 이렇게 mapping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뭐 그러면 또 다른 점이면 x x2 1, x2 2라고 하면 이것은 y2에 mapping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또 y1, y2는 예를 들면 이것도 뭐 벡터다라고 하면 여기서도 뭐 Euclidean distance를 정할 수 있을 것이고 스칼라도 뭐 당연히 정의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까지는 뭐 given인 상황인 거고 이제 f 펑션을 정의한 f 펑션이 어떤 걸 만족시킬 때, 다음 같은 것을 만족시킬 때. 즉, 요 x1과 x2 사이의 요 거리와 y1과 y2 사이의 요 거리를 비교를 해보자. 이 거리와 이 거리를 비교를 해보자. 비교를 했을 때 그러면 여기 있는 거리가 요 위에 있는 거리보다 K, 여기 있는 거리를 K배만큼 하면, X라는 것에서 K배만큼을 하면 그러면 Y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그 Y에서의 차이가 그보다는 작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X라고 하는 요 X space에서의 요 차이가 K배만큼 하고 그것이 upper bound가 돼서 요 Y에서의 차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매우 조금 차이가 나요. 매우 조금 차이가 나면 여기서도 매우 조금 차이가 날 텐데 그러나 이것은 K 여기 조금 매우 조금의 K배만큼 정도는 허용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뭐. 그러면 이것은 기본적으로 뭘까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function의 growth, 뭐 function에 얼마만큼 varying하고 있는지 x의 변화에 따라서 y가 어떻게 varying할 것인지를 얘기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얘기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예를 들면 다음 같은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Exponential function이에요. Exponential function이다. 그러면 x1과 x2를 잡겠죠. x1 잡았어요. x2 잡았어요. 그러면 뭐 되게 1만큼 차이 난다 칩시다. 그냥 막 1만큼 차이가 나고 얘 여기는 뭐 예를 들면 1이요. 여기는 2요. 이렇게 해봅시다. 1이면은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y는 2x라고 치면은 뭐 1, y는 2가 되겠죠. 여기는 2의 뭐 square 되겠죠. 그쵸? 그럼 요 차이를 생각을 해보면 뭐 2의 square 빼기 2가 될 것이고 뭐 2 빼기 1이 될 것이고 그럼 요 차이를 보자는 겁니다. 이거 뭐 이렇게 씌워도 되겠죠. 씌워도 뭐가 먼저 올지 모르니까요. 뭐가 먼저 올지 모르니까 요 차이가 요렇게 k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되겠냐고요. 요 exponential function에서요. 안 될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특정 constant를 세팅해 놓은 상황에서 언제든지 이것은 확 growth 할 수 있잖아요. Exponential은 확 growth 할 수 있는 거죠. K를 어딘가 세팅해 놨어요. K를 어딘가 세팅해 놓으면 그것보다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그 차이를 보기 시작하면 그러면 이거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Lipschitz continuous는 뭐 항상 만족하는 것은 아닙니다. 항상 이게 성립되는 것은 아니다. Function들마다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다. 그 다음에 K라고 하는 constant도 사실은 우리가 얼마든지 여기 있는 Lipschitz continuous constant라고 하는 것을 뭐 세팅해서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위는 되게 abstract한 space에서 하는 것이고 사실 저 같은 공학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abstract한 것보다 R space가 좀 더 관심 많겠죠. R space에서 관심 많으면 distance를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라고 하면 distance를 absolute distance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항상 positive 할 거잖아요. 그 symmetric 하겠죠. 그 다음 triangle inequality 적용될 겁니다. 그래서 absolute distance difference를 적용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 Lipschitz continuous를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Lipschitz continuous가 무엇인지는 이제 대충은 알게 되었어요. 이 growth를 컨트롤하는 거다. Growth를 컨트롤하는 거다. 그래서 sudden growth가 있으면 안 된다. Suddenly 막 infinity 혹은 막 exponential로 증가하는 거 그런 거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냐? Neural network는 Lipschitz continuous 할 것이냐가 실제 질문인 것이죠. 왜냐하면 좋으나 싫으나 여기는 X, Y는 이건 다 뭐예요? 무슨 데이터예요? X, Y는 결국에는 PR 혹은 PG에서 샘플링 되어져 있는 이미지 dataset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뭐 그것이 뭐 항상 GAN을 이미지에 쓰는 것만은 아니니까 뭐 어쨌든 PR, PG는 high dimensional 데이터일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요 F에다가 그런 high dimensional 데이터를 넣어서 잘 processing 할 만한 function의 형태가 우리가 요즘 재미있게 쓰고 있는 게 무엇이냐? 바로 neural network인 거죠. 그럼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질문은 뭐냐면 그럼 neural network는 Lipschitz continuous 한가인가가 좋은 질문일 것입니다. 여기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음에 논문을 좀 더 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 Lipschitz Regularity of Deep Neural Network, 뭐 이름 자체가 딱 거기에 맞아 보이잖아요. 뭐 당연히 이 제가 discussion 하고 싶은 영역은 벗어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더 얘기하진 않고 그 논문에서의 결론만 따다서 얘기하면 exact constant calculation을 하기는 어렵다. 어렵다라는 것이 사실은 이 수학의 영역에서는 이게 실질적으로 이 complexity가 매우 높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NP-hard다라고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exact constant calculation of neural network는 어렵고 most activation function 그 자체, activation function 그 자체는 one Lipschitz continuous하다. ReLU, softmax, softplus, hyperbolic tangent, logistic 이런 것들은 one Lipschitz continuous하다. 하지만 이 activation function들의 막 combination이 될 거 아니에요. Hidden layer 당연히 쌓을 테니까 우리가 특히 이런 high dimensional 데이터를 분석하는 F 펑션일 경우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Lipschitz continuous의 exact constant를 calculation 하는 것은 어렵다라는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이게 어려우니까 어떻게 할 거예요? 마구 난도질을 해야 되겠죠. 결국에는 우리는 공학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요. 그러면 별 수 없이 growth를 마구 limit 시켜주는 작업을 해서 어떻게든 이 Wasserstein distance의 dual problem의 constraint 정도는 만족시켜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구현상에서의 솔루션이 될 겁니다. 물론 이 영역, 이제 neural network Lipschitz continuous 혹은 이 neural network의 다양한 특성에 대해서 연구하는 것은 매우 prominent한 영역이고 매우 scientific하고 중요한 영역입니다. Optimization 하시는 분들 많이 하시죠. 그래서 뭐 연구 자체로서는 아주 좋은 영역입니다.